히브리서 11장 6절. 11 verse 6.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Faith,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And that he 믿음이 없이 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니 나 하나님께 나아가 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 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주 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 지니라. 믿음이 없이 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 께 나아가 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 과, 또한 그 가, 자 기를 찾는 자들 에게 상주 시는 이심 을믿 어야 할지 니라 믿음 이 없이 는 하나님 을 기쁘 시게 하지 못하 나니 하나님 께 나아가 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 과, Because anyone who comes to him must believe that he exists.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And that he rewards those who earnestly seek him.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Without faith it is impossible to please God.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Because anyone who comes to him must believe that he exists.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주 시는 이심 을믿 어야 할지 니라, 믿음 이 없이 는 하나님 을 기쁘 시게 하지 못하 나니 하나님 께 나아가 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 과, 또한 그 가, 자 기를 찾는 자들 에게 상주 시는 이심 을믿 어야 할지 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Faith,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